그러니까 정확히 하고 싶은 게 뭔데?
아니, 국가 사업이요. 완전한 전환.
부이사님이 계셨으면 좀 낫긴 했겠네요.
나는 길을 잃었네. 그러니 다시는 오지 마시게.
일로만 서로 걱정해주는 거 어때요? 기대고 싶지가 않아요. 이런 감정이.
이게 이렇게 겹치면은 경쟁 입찰을 하셔야 되거든요.
우리 좀 도와주세요. 태풍상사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1989년 차용증. 표박호가 그렇게 숨기려던 비밀이 드디어 세상에 나올 것 같아요. 그게 대체 어디 숨겨져 있을까요? 강진영 사장님의 구두 안? 아니면 태풍상사 명패 뒤편? 그리고 강태풍의 마지막 승부까지 11회 예고편 보면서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0회 마지막에 찢어진 서류철 나왔죠? 그게 바로 1989년 차용증이에요. 표박호가 그렇게 혈안이 되어서 찾으려는 그 문서 말이에요. 왜 표박호는 그 차용증이 그렇게 무서운 걸까요? 간단해요. 자기 성공이 거짓 위에 세워졌다는 게 들통나니까요. 아마도 표박호가 강진영 사장님한테 큰 도움을 받았거나 돈을 빌렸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갚지 않고 배신하고 혼자만 큰 사업가가 된 거죠. 표상선을 담보로 쓴 차용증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 이제야 알겠어요. 표박호가 왜 그렇게 태풍 상사를 원했는지 말이에요. 단순히 회사가 탐나서가 아니었어요. 그 차용증을 없애야 했던 거예요. 태풍 상사를 완전히 무너뜨려서 그 안에 숨겨진 증거까지 다 없애버리려고 했던 거죠. 강진영 사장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더 노골적으로 움직인 것도 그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그 차용증 대체 어디 숨겨져 있을까요? 첫 번째 가능성은 태풍상사 명패 뒤편이에요. 회사와 함께 시작한 비밀이니까 회사 간판 뒤에 숨겨뒀을 수도 있죠. 그런데 더 확실한 곳이 있어요. 바로 강진영 사장님의 구두 안이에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강태풍이 어릴 때부터 아버지 구두 닦는 장면 자주 나왔잖아요. 아버지한테 처음으로 따귀 맞을 때도 항상 그 구두를 정성스럽게 닦던 모습 말이에요. 그 구두는 지금 어머니 정정미 씨가 남편 유품으로 소중하게 간직하고 계실 거예요. 강태풍이 우연히 아버지 구두를 보게 될 거예요. 옛날 기억이 떠올라서 그 구두를 닦기 시작하겠죠. 그러다가 뭔가 이상한 게 느껴져서 밑창을 보는데 거기서 낡은 봉투가 나오는 거예요. 그 안에 1989년 차용증이 들어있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강진영 사장님은 평생 정직하게 사셨잖아요. 표박호를 도와줬는데 배신당했어요. 얼마나 억울하셨겠어요. 그래도 차용증을 함부로 쓰지 않고 구두 속에 조용히 간직하신 거예요. 아들한테 마지막으로 남기는 메시지였던 거죠. 정직하게 살아라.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 이제 예고편 내용을 하나씩 볼까요? 고마진 과장이 강태풍한테 묻더라고요.
그니까 정확히 하고 싶은 게 뭔데? 그러니까 강태풍이 대답하는데 아, 국가사업이요. 완전 안전한. 아, 이 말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어요. IMF 때 민간 거래는 다 무너졌잖아요. 정부 프로젝트라도 따내야 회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기회인 거죠. 아마 소방이나 산업 현장용 안전 헬멧 납품 사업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오미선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구이사님이 계셨으면 좀 낫긴 했겠네요. 구명관 이사님 예고편 보니까 사이비 종교에 빠져 계시더라고요. 교주가 세상에는 어둠의 왕이 내려올 것이다 이러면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구명관 이사님은 그 앞에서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한때 그렇게 똑똑하고 능력 있던 분이 저렇게까지 되셨나 싶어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강태풍이랑 오미선이 찾아가서 이사님, 이사님 하는데 구명관 이사님이 화를 내면서 외치시더라고요. 그만하라고 그만. 그리고는 나는 길을 잃었네. 그러니 다신 오지 마시게. 아휴, 가슴이 너무 아파요. 회사가 무너지니까 본인도 함께 무너진 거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이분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니에요. 강태풍의 진심은 분명히 이분 마음 깊은 곳에 파문을 일으켰을 거예요. 아마 12회쯤엔 돌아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강태풍이랑 오미선이 밥 먹는 장면. 오미선이 말하더라고요. 기대고 싶지가 않아요. 이런 감정에. 일로만 서로 걱정해주는 거 어때요? 아이고, 이 아가씨 참 마음은 다 갔으면서 혼자 애써 참는 거 보면 안쓰러워요. 태국에서 키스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 회사가 풍전등화인데 연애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겠죠. 그래도 두 사람 눈빛 보면 다 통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큰 문제가 터져요. 강태풍이랑 표현준이 서로 마주보는 장면이 나오고 공무원이 말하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겹치면은 경쟁 입찰을 하셔야 되거든요. 소름 돋았어요. 똑같은 국가사업에 표상선도 신청한 거예요. 태풍상사랑 표상선이 정면으로 붙게 된 거죠. 자본, 인맥, 규모 다 표상선이 압도적이잖아요. 그런데 강태풍은 포기하지 않아요. 직원들한테 간절히 말하더라고요. 우리 이거 꼭 들어가야 돼요. 우리 좀 도와주세요. 태풍상사 좀 도와주세요. 저 혼자만 가슴 아픈 거 아니죠? 저희 IMF 때 다 그랬잖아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면서 함께 힘을 모아야만 살 수 있었던 그때 말이에요. 강태풍은 직원들한테 명령하는 게 아니에요. 진심으로 간절하게 함께 살자고 손 내미는 거예요. 아마 이 장면 이후에 국가사업 프레젠테이션이 펼쳐질 텐데 강태풍의 그 진심이 심사위원들한테도 전해질 거예요.
표상선은 멋진 발표자료 준비하겠지만 태풍 상사는 현장의 진심으로 승부할 거예요. 여기서 다시 차용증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강태풍이 그 차용증을 발견하는 순간이 언제일까요? 아마도 국가사업 준비하면서 정신없이 바쁠 때 어머니가 이것도 좀 정리해야 하는데 하시면서 아버지 유품 상자를 가져오실 거예요. 그 안에 낡은 구두가 들어있는 거죠. 강태풍이 그 구두를 보는 순간 어린 시절 기억이 주르륵 흐를 거예요. 아버지 구두 닦아드리던 그때 아버지가 말씀하셨을 거예요. 태풍아, 사람은 정직하게 살아야 한다. 그 기억에 무심코 구두를 닦기 시작하는데 뭔가 딱딱한 게 느껴지는 거예요. 밑창을 보니 봉투가 숨겨져 있어요. 떨리는 손으로 꺼내보니 1989년 차용증. 표박호가 표상선을 담보로 돈을 빌린 증거예요. 그 순간 강태풍은 깨닫게 되겠죠. 아버지가 왜 평생 정직하게 사셨는지, 왜 힘들어도 바른 길을 가셨는지, 그리고 지금 자기가 왜 이 싸움을 계속해야 하는지 말이에요. 표박호는 그 차용증이 세상에 나오는 게 무서운 거예요. 자기 성공이 거짓과 배신 위에 세워졌다는 게 들통나니까요. 표현준도 충격받겠죠. 자기가 평생 모시던 아버지가 알고 보니 배신자였다는 걸 알게 되면 그것도 참 비극이에요. 11회는 정말 중요한 회차예요. 차용증이 발견되면서 과거의 진실이 밝혀지고 국가사업 입찰로 현재의 마지막 승부가 펼쳐지는 거죠. 강태풍의 진심과 표박호의 거짓이 정면으로 맞붙는 거예요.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이겨요. 10회에서도 그랬잖아요. 11회도 그럴 거예요. 강태풍과 직원들이 하나 되어 보여주는 그 진심이, 그리고 아버지가 남긴 차용증이 결국 세상을 바꿀 거예요. 여러분, 11회 방송 나오면 꼭 확인해 보세요. 그 차용증이 정말 구두 안에서 나오는지 말이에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우리 좀 도와주세요. 태풍상사 좀 도와주세요.